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은 BTS 멤버들이 아닌 이들을 둘러싼 이해 관계자들을 까는 영상입니다. 약 4년 전 구글 벤더로 근무하던 시절 우연히 BTS에 관해 들었고 그때는 그저 잘나가는 아이돌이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빌보드 차트는 그렇다 치고 가수가 특히 외국 가수가 백악관에 초대받은 걸 뉴스로 본 순간 정말 대단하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금메달 딴 사람들은 병역 면제인데 왜 방탄은 안 되냐라고 반론이 나올 텐데, 면제가 되는 사람은 암이나 혹은 심장에 병이 있는 정말로 신체가 많이 불편한 사람들이 받는 겁니다. 즉 완전히 면제를 받는 게 아니라 스포츠 선수들도 보충역으로서 의무를 했습니다. 그렇기에 상식적인 선에서는 BTS는 완전 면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BTS의 병역 면제를 찬성하는 측의 주장은 이들이 국가에게 큰 이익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즉, 국위 선양을 하였기에 BTS의 군면제는 당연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건 스스로 신분제를 받아들이겠다는 소리로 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신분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의무와 처벌이 다르다는 겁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조선시대 특권계층인 양반들은 자신들의 신분을 이용해서 의무는 지지 않고 특권만 챙겼습니다. 여기서 선 넘네 혹은 오버하지 마라라는 반발이 있을 텐데, 국가를 이끄는 사람들이 특정 인물 혹은 단체에게 의무를 없애주고 특권을 주는 것이 신분제가 아니고 뭡니까? 만약 의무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한다면 규범 자체를 바꾸어서 소속되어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게 해야 합니다. 국가에게 어떤 방면으로든 도움을 주었다면 의무를 면제하는 게 아니라 다른 형태로의 상을 주는 게 맞는 겁니다. 왜 대한민국이 징병제 병역의 의무를 갖게 되었나요? 지금의 세계의 정세는 안전한가요? 지금 제가 제일 화가 나는 건 정치인들의 검은 속내입니다. 2020년의 노래 가사와 그간의 인터뷰, 그리고 BTS의 팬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당당하게 군대를 간다고 말했습니다. 현 여당 혹은 야당의 정치인들, 여러분들 조민 씨와 정유라 씨에게 뭐라고 했나요? 권력자의 자녀이든 누구든 간에 법과 원칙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면서요. 당신들의 주장하는 법과 원칙은 인기 아이돌이면 당신들이 스스로 무너뜨려도 되는 값싼 것입니까? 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현재 코로나가 2019년 11월에 발병하기 시작하였기에 2020년 이후 자료를 가져오지는 않았지만 여행 및 관광 분야는 불과 3.24%인데 코로나 같은 재해가 아닌 한 아이돌 그룹이 의무 때문에 쉰다고 산업이 위험하다. 그건 대한민국이 여행지로서 매력이 없는 나라라는 뜻입니다. 세계 박람회를 유치할 역량을 먼저 갖춰야지 BTS 콘서트를 열어버리면 누가 박람회에 큰 관심을 가지나요? 기본적으로 명문대를 나온 정치인들, 여러분들이 이러한 문제를 모를 리는 없을 거고, 당신들은 미래의 젊은 유권자들에게 자신을 어필함과 동시에 자기 업적을 쓸 공간에 한 줄 더 쓰기 위해 BTS를 이용하는 것뿐입니다. 선거 때만 되면 정권 심판이니 뭐니 하면서 정의로운 척 하시는데 자기 인지도 올리려고 먼저 국민의 의무를 고치자니 뭐니 하면서 선동이나 하고 있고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연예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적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연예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악플러, 즉 안티들입니다. 안티들이 만들어내는 온갖 소문과 악플들이 많은 연예인들을 괴롭히고 자살까지 하게 만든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오랫동안 방송 생활을 하는 연예인들의 특징은 자신을 싫어하는 안티들의 비율이 매우 적으며 본인들도 구설수에 오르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여러 활동 덕분에 압도적으로 좋아해주는 팬들이 많지만 혜택을 받는 순간 대한민국 징병제가 끝날 때까지 항상 논란의 중심이 될 겁니다. 나쁜 쪽으로. 이 문제는 어느 정도 정치와 관련이 되어 있기에 자연스럽게 안티 중에서도 광신도에 가까운 한국 정치 팬덤 안티들을 만들게 됩니다. 얼마나 귀찮아지고 괴로워질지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길어지지 않게 마무리하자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국가를 위해서 여러 방면에서 힘쓴 BTS를 강제적으로 2년 동안 희생시키는 게 올바른 것이냐고. 이런 인식이 이번 논란의 핵심이자 대한민국의 가장 큰 불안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병역의 의무는 벌 받는 것이 아니에요. 이 나라의 전통사상인 군인 무시부터 현대사에서 군인들이 벌인 사건들, 그리고 책임을 전가하는 윗선의 태도, 거기에 높으신 분들의 솔선수범이 병역의 의무를 무시하게 만들고 있는데 북한으로부터 내 나라를 지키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중요한 의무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병역의 의무는 무의미한 희생이 아니라 국가를 위해 일하는 보람찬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회가 이러한 병역의 의무를 희생이니 시간 낭비이니 하면서 선동하면서 인기 아이돌이니 의무를 면제시켜주자 하면 누가 이 나라가 공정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한반도는 과거에 자신들의 의무를 지키지 않아서 망할 뻔한 역사를 이미 겪었는데 또다시 이걸 반복할 생각입니까? 제발 이 말은 일본 한정으로만 쓰지 않기 바랍니다. 한국은 모순적으로 공정함과 함께 특별한 권리까지 요구하는 모습을 정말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논란의 근본적인 생각은 UN 백악관에 초대받을 만큼 활약을 한 BTS 멤버들은 병역 면제 정도는 주어도 되지 않는가? 아니요. 이미 이들은 대한민국의 국민이기에 대한민국의 법을 따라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권력, 즉 어떠한 페널티도 없는 특별한 권리가 주어진 순간 소속된 단체 혹은 사회는 부패하고 서로 신뢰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전부터 논의되어 왔던 것도 아닌 그저 인기 아이돌을 위하여, 그리고 어떻게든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으려고 하는 정치꾼들이 일으킨 이슈. 이게 순수한 의도로 BTS를 도와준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직접 윤 대통령 혹은 국회로 가셔서 왜 BTS가 대한민국 국민의 의무를 어기고 특권을 받아야 하는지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들도 소외받지 않게 징병적 병역의 의무를 폐지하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괜히 BTS의 안티들만 만드는 꼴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여당 야당 및 정부 관리 아저씨, 아줌마들은 권력에 눈이 멀어서 괜히 국민들이 서로 싸우게끔 만들지 마세요. 저는 6급, 즉 심장이나 암 같은 큰 병을 제외하면 어떤 종류의 병역 면제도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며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영상을 만들 테니 BTS만 차별하는 거 아니냐는 생각은 하지 말아주세요.